네, 안녕하세요. 조영준입니다. 공인중개사들은 굉장히 많은 불법행위를 하고 있을까요? 제가 볼 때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언론에서는 공인중개사가 심각한 불법행위를 저지르는 것처럼 이렇게 오보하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까요? 그 원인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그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관련된 부분이 단속으로부터 또는 불법 행위라고 오인받는 곳으로부터 자유롭게 처리가 될 수 있다는 점, 요 점 말씀드리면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앞서서 단속에는 세 가지 유형의 단속이 있다, 이런 말씀 드렸죠. 합동단속, 지도단속, 민원에 의한 단속, 이렇게 세 가지 단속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중에 단속으로서 위험성을 가지는 것이 바로 합동단속과 민원에 의한 단속이다 라는 말씀 드린 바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단속 나왔을 때는 과연 무엇을 단속하게 될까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일단 단속 나왔을 때 단속을 실제 당해보면요, 그 단속 나온 공무원들이 하는 얘기가 정해져 있습니다. 네, 어디 어디에서 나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요. 표찰 이렇게 보여주고요. 그리고 나서 계약서 및 확인설명서를 가지고 오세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공인중개사법에 의해 계약서 및 확인설명서의 보관 의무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따라서 또 시군구청에서는 단속을 할 때 이러한 부분들이 잘 지켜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중개사무소에 단속 나왔을 때 보통 계약서와 확인설명서를 요청하게 됩니다. 중개사의 사무소가 보관해야 될 것은 사실 계약서, 확인설명서, 그리고 영수증, 이렇게 세 가지의 의무사항이 있게 되는데요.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계약서인데요. 계약서는 작성을 하고 오 년간 보관을 하도록 의무사항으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중개사무소는 계약서를 의무적으로 보관해야 되겠죠. 그런데요, 이 계약서 내용 잘 살펴보시면 계약서는 법정계약서가 있고요, 임의계약서가 존재를 합니다. 법정계약서다 라고 얘기하는 건 통상 전속중개계약서, 일반중개계약서, 그리고 표준임대차계약서, 주택임대사업자를 대상으로 할 때 작성되는 계약서겠죠. 이렇게 세 종류의 계약서가 존재하게 되는데요. 전속중개계약서 실무에서 거의 사용되지 않죠. 일반중개계약서 거의 사용되지 않아요. 표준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한다.
자, 여기서 생각해 봐야 될 거는 법정 양식의 계약서를 작성한다는 것의 의미인데요. 법정 계약서를 작성한다는 거는 법적으로 관련된 부분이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임의적으로 수정해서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어떠한 내용을 기재해야 된다라는 것이 명확화되어 있다라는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법정 양식의 계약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전속중개계약서나 일반중개계약서는 거의 사용이 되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표준임대차 계약서는 법정 양식인데요. 얘는 단속의 대상이 되기가 사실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표준임대차 계약서가 잘못 작성됐다 하더라도 사실 세금 감면을 위해서 구청이나 시청의 세무과에 신청하게 되면 잘못 작성되면 다시 작성해오라고 되어 있고요. 다시 작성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단속의 대상이 되기가 어려워요. 따라서 법정 양식의 계약서조차 단속 대상이 되지 않는데 하물며 우리가 흔히 쓰는 매매계약서, 임대차 계약서와 같은 계약서들은 역시 단속의 대상이 되기는 어렵습니다. 따라서 업계약서나 다운계약서 또는 전매기간 금지 내에 체결되는 계약서 같은 불법 계약서만 아니라면 사실상의 계약서는 단속의 대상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중개사무소가 보관해야 되는 또 하나가 바로 영수증일 텐데요. 사실 영수증은 보관의 의무가 있다라고 얘기하기 어렵습니다. 그냥 십만 원 이상의 현금을 받았을 경우에는 현금 영수증을 발행해줘라. 상대방이 요구하지 않아도 발행해줘라 라는 건데, 중개계약을 하고 십만 원 이내에 중개보수를 받는 일은 거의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중개사가 세금계산서 또는 현금 영수증을 꾸준히 착실히 발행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따라서 영수증 발행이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뿐만 아니라 영수증을 발행했는가, 영수증을 발행하지 않았는가에 대한 부분은 꼭 중개사무소에 와서 확인해야만 알 수 있는 내용도 아니라는 거죠. 따라서 영수증에 관련된 부분도 단속의 대상이다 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단속의 대상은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확인 설명서가 되겠습니다. 자, 확인 설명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보관 의무가 삼 년입니다. 삼 년 동안 반드시 중개사무소에서 보관하고 있어야 하는데요. 확인설명서 역시 법정 양식이기 때문에 작성하는 원칙, 방법, 규칙 같은 것들이 이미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확인설명서 양식을 보면요. 작성하는 기재 요령이라고 해서 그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 이거 사실 내용 한 번이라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거 보고 확인설명서 작성 똑바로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안타까운 거는 그거조차 제대로 읽어보지 않은 개업 공인중개사가 거의 대부분일 거예요.
자, 법정 양식이고 원칙, 방법, 규칙이 정해져 있다면 그 원칙, 방법, 규칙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 바로 불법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현장에 단속이 나왔다 라고 얘기하면 아, 확인설명서 보러 왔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확인설명서가 결국 단속의 핵심 대상이 된다는 점 정확하게 캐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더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 그 여러분은 과연 이 확인설명서를 단속으로부터 자유롭게 완벽하고 확실하게 작성할 수 있겠느냐라는 겁니다. 확인설명서 안에 나와 있는 설명 내용 가지고는 이 부분 정확하고 확실하게 작성할 방법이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 군, 구청에서도 이렇게 작성하세요 라는 구체적인 지침이 나온 적이 없어요. 뿐만 아니라 정말 황당무계한 형태의 확인설명서 단속으로 인해서 과태료를 받는 사람이 매년 수백 명씩 된다는 사실이 공경, 공공연하게 밝혀지고 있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확인설명서를 완벽하게 확실하게 작성하는 방법, 개업 공인중개사로서 필수 덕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 확인설명서 단속 나왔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여러분 사무실에 보관하고 있는 확인설명서 과연 단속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을지 꼭 한번 점검해 보시는 시간 가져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더 나아가서는 확인설명서 작성에 있어서 무언가 미흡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 보완하시는 작업을 미리미리 해 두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자, 그럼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주거용 확인설명서 안에 보면요, 개업공인중개사 기본 확인사항이라는 것이 있어요. 자, 여기에 보면 권리관계라는 것을 기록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항목이 이렇게 나옵니다. 등기부 기재사항이라고 나와요. 그리고 소유권에 관한 사항, 소유권 외의 권리사항이라고 나오고요. 토지와 건축물, 토지와 건축물에 대한 내용을 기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어떤 내용이 적히냐면 소유자의 성명, 생년월일, 주소 등을 기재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그 외에도 다양한 권리관계가 있다면 기록을 해 주어야 해요. 자, 여기서 퀴즈 하나 드려볼까요? 여러분이 확인설명서의 권리관계 안에 소유권에 관한 사항을 적을 거고 관련돼서 소유자에 대한 내용을 적을 겁니다. 이때 주소를 적을 건데요. 이 주소는요, 일 번 주민등록 초본에 있는 주소를 적는 걸까요? 이 번 신분증에 기록되어 있는 주소를 적는 걸까요? 삼 번 등기부 등본에 나와 있는 옛날 주소를 적는 걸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마 많은 분들이 이것 때문에 헷갈리실 것 같은데요. 이미 많이 알려지긴 했지만 많은 공인중개사가 모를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말도 안 된다는 생각은 들긴 해요. 정확하게 소유자의 인적사항만 적히면 되는 거지. 이게 초본에 있는 거든 신분증에 있는 거든 등기부에 있는 거든 과연 뭐가 다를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 이게 단속에 나와서 문제가 됐었던 케이스가 수차례 있습니다. 시군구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등기부 등본에 있는 주소를 그대로 기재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 주소가 옛날 거든 현재 유효한 주소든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등기부 기재사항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등기부 등본에 있는 주소를 기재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현재 신분증으로 확인한 주소와 또는 초본에 나와 있는 주소가 등기부 주소하고의 맥을 같이 하는지는 별도로 확인하고 기록하는 것은 등기부 등본에 있는 주소를 기록하래요. 이게 지금 합리적인 걸까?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관련된 규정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한 가지 예측할 수 있는 건 등기부 기재사항이라고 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 진짜 이게 합리적인 법일까? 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구심이 드는데요. 중요한 건 법이니까, 법이라니까, 규칙이라니까 지켜야 되겠죠. 가장 안타깝고 안쓰러운 거는 모르고 당한 분들이 있죠. 처음에 이 사건이 알려지기 전에 모르고 당한 분들, 제 생각엔 화병에 다 중개업 그만뒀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중개업 하지 말라고 이런 거 만들어 놓은 거 아니, 아닐까요? 자, 이와 같이 확인설명서 작성에 있어서 완벽하게 작성하는 것 자체는 사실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한 일입니다. 만일 개업 공인중개사가 확인설명서를 완벽하고 확실하게 작성할 수 없다면 제가 볼 때는 개업 공인중개사로서의 자격이 없는 것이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따라서 확인설명서 작성에 대한 준비와 노력은 반드시 선행되어야 하는 필수적인 부분이라는 점, 이 점 꼭 상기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인중개사 과태료 오백만 원, 정말 많이 듣는 이야기죠. 중개업 매출보다 과태료가 더 큰 요즘, 과연 과태료 오백만 원의 요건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